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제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제 항상 뒤에서 강대상 보면서 아, 내가 저기 서면 무슨 말씀을 전할까라고 생각만 해봤지 이렇게 앞에 서게 돼서 참 한편으로는 긴장도 되지만 하나님 좋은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요즘 저는 이제 제가 학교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요즘 길을 걷거나 이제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하다 보면은 별로 저는 좋지 않은 상황들을 많이 볼 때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솔로라서 그런지 이제 길을 가다 보면 뭐 손을 잡고 가거나 뭐 다정해 보이는 그런 커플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뭐 부러워서는 아니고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거를 볼 때마다 이제 한 번씩 이제 그 사람들을 보면서 이제 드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이제 주로 이제 어른들한테 이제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데 우리가 사랑하면 닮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커플들을 볼 때마다 아, 저 사람들은 진짜 남매, 마치 남매처럼 보이는 것처럼 보이고 또 그런 것처럼 아, 정말 사랑하면 사람들이 많이 닮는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처럼 분명 서로 다른 남녀가 만났지만 오랜 시간 함께 사랑하다 보니 닮아가는 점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마 여기 이제 다들 이제 결혼하신 이제 성도님들도 서로 닮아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 외에도 우리가 사랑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따르는 크리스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천으로서 어떻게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무엇일지 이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마태복음 13장 13절 14절에서 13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그리고 14절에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과 그리고 우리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시던 이 시대에는 지금과 같이 이 소금과 빛은 엄청나게 귀한 존재였습니다. 먼저 이 소금은 그 당시에 하얀 황금이라고 했을 정도로 동서양을 막론하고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오죽했으면 당시에 로마 시대 때 로마 제국 국가 차원에서 직접 소금을 관리하고 판매했을 정도로 소금의 가치는 엄청났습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이 소금은 다양한 곳에서 필요로 했었던 그런 물건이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이 소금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로마 시대에도 이 소금이 사용되는 곳은 육류, 생선 등의 부패를 막고 또 음식의 맛을 풍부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당시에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는 그 땅을 비옥하게 하는 것으로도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소금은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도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 사람들에게 빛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그 당시에 있었던 로마 이전부터 존재했던 나라들인 이집트와 페르시아 그리고 그리스에서 로마로 이어지기까지 빛은 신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처럼 밤에 불빛으로 환한 것은 쉽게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그때 사람들에게 있어서 빛은 신이 이 땅을 다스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믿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세상 이곳저곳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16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완전한 빛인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우리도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빛이 다른 사람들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빛을 비추는 방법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착한 행실, 우리의 착한 행실이 바로 우리의 빛을 비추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착한 행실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까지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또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또 그 시대에 외면받고 또 죄에 포로된 자들과 함께 어울리시며 그들을 하나님 나라에 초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빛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셨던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착한 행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에 가기 이전에 조선소에서 한 10년 정도를 길게는 조금 이제 쉬어가면서 10년 정도를 일을 했었습니다. 그때 했던 일이 발판을 설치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발판을 이제 때로 이제 탱크에다가 이제 설치하러 갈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전기가 이제 들어오기 전이었다 보니까 탱크 안은 너무나도 캄캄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그 탱크 안으로 들어갈 때 전등과 함께 개인용 후레쉬를 하나씩 챙겨갔었습니다.
그 탱크에 들어가서 전등을 설치하고 이제 개인 후레쉬로 구석구석을 비추면서 저희는 일을 했었습니다. 저는 전등이 있는데 왜 굳이 개인적으로 후레쉬를 사용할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전등은 우리가 직접 눈으로 봤을 때 눈이 부셔서 눈을 감을 정도로 엄청나게 밝은 빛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전등에 있어서 비추지 못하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 빛은 모든 것을 비추긴 하지만 구석구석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까지 비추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구석구석까지 저희가 발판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개인적으로 후레쉬를 챙겨가서 그곳을 비추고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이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을 비추시는 빛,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도 완전하고 강력한 빛입니다. 하지만 이 빛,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이 있는데 미처 복음이 전해지지 못해서 또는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빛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빛이 아직 빛이 닿지 못하는 그곳 구석구석을 비추기 위해서 후레쉬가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 그 구석구석을 비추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빛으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의 소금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다들 요리를 해보셔서 알겠지만 소금이 들어가지 않는 음식은 거의 없습니다. 가끔 제가 이제 음식점에서 음식을 먹다가 돈을 이제 조금이라도 아낄 겸 또 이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볼 겸 해서 이 음식을 만들다 보면은 제일 어려운 게 바로 간을 맞추는 게 저는 제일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뭐 밥을 짓거나 면을 삶거나 그런 거는 뭐 어떻게든 하겠는데 뭐 이제 양념을 만든다던가 뭐 소금 간을 맞춘다던가 그런 게 너무 저한테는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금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 있을 때 소금을 많이 넣으면은 너무 짜지고, 그렇다고 소금을 너무 적게 넣으면은 뭐 이 맛도 저 맛도 아니고 너무 싱겁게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다. 이처럼 소금이 이처럼 이 소금 때문에 요리가 성공하기도 하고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은 이 음식에 들어가는 순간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소금의 짠맛은 우리가 만드는 음식의 맛에 있어서 아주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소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3장 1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소금에 대해서 소금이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소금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짠맛을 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똑같은 하얀색 가루라고 하더라도 그 가루의 맛이 달다고 한다면 그것은 소금이 아니라 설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루를 한번 먹어봤을 때 입이 퍽퍽하다면 그것은 밀가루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소금에 있어서 이 짠맛이라고 하는 맛은 소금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소금의 정체성인 짠맛을 유지한다는 것은 소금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라는 우리 크리스천의 정체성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크리스천이라는 정체성을 우리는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완전한 빛과 소금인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빛과 소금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직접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그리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며 위로하시고 그리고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으며 직접 자신을 희생하셔서 우리를 어두운 죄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 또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비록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완전한 빛으로서 완전한 소금으로서 우리 가운데 우리 삶 속에 스며들었고 또 늘 우리에게 변함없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어두움에 머물지 않고 환한 빛이 가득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제 가운데 썩어가지 않고 변함없이 유지할 수 있도록 크리스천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크리스천으로서 어두운 세상에 스며들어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과 직장 그리고 삶의 모든 자리에서 변함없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정체성을 지켜나간다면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라는 크리스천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또 우리의 삶에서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을 비추며 나아갈 때 우리가 크리스천으로서 삶의 자리에서 선한 마음을 지켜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에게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닮아서 세상 가운데 크리스천이라는 정체성을 지키며 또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의 모든 구석구석을 아름답게 비추어 나가는 우리 옥포중앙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